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카페에 저희 부운영자가 글을 쓴 게 있었습니다. 첫 프로젝트 실수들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정리를 잘 해놨네요. 그러면서 댓글에다가 빵형이 생각했을 때 1, 2년 차가 속 터졌던 부분 도 간단한 키워드로 나중에 공유해주세요 라고 글을 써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다른 데를 다 빼고 저희 회사에서 신입사원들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SI 들어왔을 때 일단 제가 투입된 프로젝트는 제가 막내였어요. 그래서 제가 막내여가지고 전부 다 고급들이 들어와가지고 일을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없었고, 다만 실력 없는 프리랜서가 와가지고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 일을 제가 다 가져와서 일을 한 거, 물론 저뿐만 아니라 여럿이서 나눠서 일을 하게 된 거, 요런 거 있었고, 저는 이제 SM을 하게 되면서 이제는 SI로 프로젝트에 제가 투입되어 있는 SM 프로젝트가 있는 그 회사로 이제는 SI 프로젝트로 직원들이 들어왔을 때 제가 본 거를 얘기를 해볼게요. 사원이었어요. 사원인데 진짜 일찍 출근을 하고, 그리고 늦게 퇴근하고, 거의 퇴근하는 게 진짜 빨라야 11시? 보통 12시 넘으면 퇴근하는 것 같아요. 그 시간에 어떻게 버스 타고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참고로 저희 회사에서는 이제 늦게까지 일을 하게 되면 집에까지 택시 타고 가라고 택시비가 지원이 됩니다. 아마 택시 타고 갔을 수도 있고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그렇게 늦게 가는 거를 자주 봤어요. 참 마음 아프죠. 그런 모습을 보면 요즘에 지옥의 불구덩이 이러면서 SI 가지 마라 이런 얘기가 참 많은데, 이제 그런 친구들을 보고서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안쓰러운데, 그죠? 근데 여기 보면, 나중에 이런 1, 2년 차가 속 터졌던 부분을 갖다가 공유해 달라고 하면서 3개의 예시를 적어 놨네요. 질문을 제대로 안 한다던가, 첫 번째가 이거네요. 질문을 제대로 안 한다. 그러니까 요런 건 있어요. 개발 일정이 다 돼가, 그러니까 한 유닛 단위로, 야, 너 이 업무는 신입사원들이 개발하기에 한 3일 걸려. 물론 중급 이상의 개발자가 개발하게 되면 한 반나절도 안 걸리고 개발할 수 있지만, 사원들한테는 일단 간단한 것들 시간 여유 넉넉하게 줘가면서 해봐라. 그래야지 나중에 이 친구들이 커서 또 개발 잘 하니까 그래서 일을 줘요. 근데 그 데드라인 다 채워서 어려워서 못 하겠는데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가 있어요. 일단 일정을 받게 되면 그 일정에 맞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다 돼서 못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3일이면은 하루가 지났는데도 어떻게 풀어야 할지 전혀 방향을 못 잡아. 그러면 질문을 하라는 거예요. 질문을 해서 어떻게 할지 방향을 잡고 어떻게 해서라도 3일 이내에 끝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거 일정 늦춰지고 늦춰지고 하면은 결국은 이거 다 다른 개발자들한테 일이 넘어가게 되는 거죠. 물론 초급 개발자들이 하는 업무는 대체적으로 쉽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들이 조금만 고생하면 되는데 고생을 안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미리미리 이거를 갖다가 업무를 받았을 때 핵심이 어떤 건지를 못 잡고 있다, 캐치를 못 하고 있다, 어떤 걸 봐야 되고 어떻게 개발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좀 뭐 코치 좀 해달라, 이런 얘기를 좀 하면 좋은데 데드라인 다 돼서 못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요거는 좀 속 터지는 그런 부분이죠. 그리고 두 번째, 혼자 다 하려고 한다던가. 이 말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혼자 다 하려고 한다던가, 이거는 오히려 신입보다는 경력자가 혼자 다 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따로 공부를 안 한다던가. 그렇죠. 뭐 이 친구들이 3년차가 됐을 때, 3년차가 됐을 때 이제 그 경력에 맞게 이제 개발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3년차가 됐을 때나 신입이나 실력 차이가 없어. 그냥 시키는 것만 한 거야. 그냥 그것만 하면은 아이고 다 됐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일을 받았을 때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풀어냈어. 풀어냈으면 이걸 내 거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작업을 안 가지니까 그냥 기억만 하고 있는 거지. 여러분 나중에 또 야, 너 지난번에 네가 했으니까 또 다시 해봐. 이거 다음 프로젝트에서 다시 이거 네가 해봐 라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왜? 내 거로 만드는 과정을 안 가졌기 때문에. 그냥 쉬운 거면은 그냥 안 해도 되는데 좀 약간 난이도가 있었다. 그럼 내 거로 만드는 과정을 가져야지. 이런 거 안 한다라고 하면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이제 신입 부운영자가 이렇게 예로 세 가지를 적은 거고요. 내용은 제가 대략 읽었는데 이런 것도 있네. 체력 배분도 실력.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신입 때, 신입이 아니라 어차피 저는 신입을 짧게밖에 안 해서 어차피 더 다른 언어로 신입 생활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고, 어쨌거나 체력 배분 같은 경우는 저는 일찍 일어나서 지하철 한 세 정거장 걸어 다녔어요. 출근 퇴근을 걸어 다녔어요. 그만큼 이제 교통비도 절약하고 이랬었고요. 그리고 뭐, 요 정도까지 보고요. 제가 생각하는 신입사원들이 실수 많이 하는, 물론 아까 얘기했듯이 좀 경력 있는 친구들도 신입이 내는 이런 실수를 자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하드 코딩이에요. 여기서 하드 코딩은 그냥 처음부터까지 그냥 다 코딩했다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SI 프로젝트는 ERP예요. ERP는 입력하는 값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값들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일일이 다 적어요. 근데 그 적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값을 아예 박아버려. 박아버리고 이 뭐 A라는 값이 뭐 1일 때는 뭐 이렇게 처리가 되어야 되고 2일 때는 이렇게 처리가 되어야 돼. 또 다른 방법으로 처리가 돼야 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값을 다 입력해 놓고 기본 값들, 나머지 핵심적인 값만 바꿔가면서 테스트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뭐 입력하는 게 뭐 데이터가 뭐 그냥 1, 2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무슨 코드 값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SOS 111 뭐 이런 식으로 SOS 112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는 거예요. 내가 막 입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정해진 키 값이 있어야 되고 그거에 대한 validation, 그러니까 유효성을 체크를 해야 돼요. 꼭 이런 값들이 있을 때 이런 값들을 하드 코딩해서 다 입력을 해놔요. 그런데 이걸 배포를 하는데 소스를 이제 형상 관리하거나 아니면 서버에 올리는데 값이 박혀있네. 요거는 그나마 애교로, 어차피 테스트 서버에 올라가는 거니까 애교로 봐줄 수 있어. 그런데 SQL의 조건 값에 값이 박혀있네. 아무리 화면에 값을 바꿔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화면에 입력하는 게 뭐가 잘못됐나 다 찾아봐. 프론트 단을 다 뒤져봐. 그래도 결과가 똑같아. 결국 이제는 query를 마지막에 이제 query까지 보게 되는 거죠. 아니면 중간에 서버 단에서 자바 코드의 값이 어떻게 왜 고정값만 나가는지 또 체크해보고, 이것도 이상이 없으면은 SQL문을 보죠. SQL문을 query를 이제 DB에서 쳐보죠. 쳐보고서 되네, 잘 돌아가네 하고 확인이 끝나면은 그거를 이제는 프로그램에 옮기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근데 이때 query 짜던 그 query를 그대로 옮긴 거야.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드 코딩 할 때 이렇게 코딩하고 난 다음에 이걸 제거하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제거 작업을 안 했을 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프론트 단 같은 경우는 그런 A일 때 값이 특정한 값이 A일 때 그 B일 때 화면이 달리 그려져요. 그런 경우가 많아. A를 뭐 예를 들어서 콤보 박스나 라디오 박스를 라디오 버튼을 뭐 특정 값으로 클릭하면은 화면이 UI가 바뀌어.
그리고 뭐 또 다른 값 하면 또 다르게 바뀌어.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테스트하는 방법은 직접 눌러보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정말 그 하드 코딩이라는 값이 많이 필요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아까 특정한 값만 방금 이렇게 화면이 바뀌거나 이런 값들만 다시 재선택을 해주던가 해서 변경해서 테스트하는 경우가 있는데, hard coding, hard coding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자, 두 번째, query를 짰는데 요 앞번에도 얘기를 했어요, 영상에서. 학원에서 query를 SQL문을 일주일 배웠대. 이 친구들이 얼마나 하겠냐 이거야. 물론 그만한 난이도를 업무를 주지는 당연히 않겠지만 혹여나 그런 업무가 갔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인덱스를 안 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당장 실행을 했을 때는 인덱스가 타든 안 타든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결과가 나와요. 그런데 이게 실제 많은 데이터 스트레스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이게 과부하를 주는 거야. 막 데이터를 막 처음에 테스트할 때는 두세 건밖에 없었는데 실제 막 100만 건을 넣어, 막 밀어 넣어가지고 더미 데이터 넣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뭐 이거 뭐 10초 이상 걸려 데이터 가져오는데 봤더니 인덱스를 안 타네. 인덱스 안 타는데 이 원인에 대해서 이 친구들이 몰라. 뭐 그러면 이제 배우면 돼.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에요. 배우면 되는데 모르니까 SI 프로젝트에서 바쁜데 굳이 이거를 설명해 줄 여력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는 거죠. 이 친구들이 이런 것까지 좀 감안해서 짰다라면 괜찮았을 텐데 이걸 놓쳤다. 물론 설계자가 봐줄 거야. 이제 지금 얘기하는 거는 제가 그냥 속 터진 그런 경우를 물어봐 가지고 제가 굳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조건 그렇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인덱스를 만약에 안 태웠다 이러면은 나중에 관통 테스트 하면서 DB 테스트 그런 거 다 해요. 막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솔루션이 있어요. 웹서버에 접속을 하는데 처음에 한 명이 접속하고 또 한 명, 그 1초 뒤에 또 한 명, 1초 뒤에 또 한 명, 1초 뒤에 또 한 명 이런 식으로 해서 엄청난 숫자가 접속해서 테스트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요. 그리고 특정 화면에 가면은 어떤 데이터를 조회한다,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계속 부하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300명, 뭐 400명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요. 그랬을 때 이게 빨리빨리 안 끝나주면은 이제 컴퓨터가 이제 느려지는 증상이 나오죠. 한 번 느려지게 되면은 그래프가 이제는 딱 이제 그 아이들 테스트 하잖아요. 딱 하면은 처음에는 이게 컴퓨터가 다 CPU랑 뭐 이런 것들이 자원이 넘쳐나기 때문에 다 소화해 가다가 어느 순간 이게 하나가 부하가 걸려. 근데 이게 하나 부하 걸리는 건 다 해결해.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풀에 뭐 커넥션 같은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10개 정도 예를 들어 있다. 10개까지는 버텨. 11개째부터는 얘 대기가 걸려요. 그러면은 딱 부하가 딱 이렇게 걸려요. 딱 처음에 잘 가다가 10개 채우고 나서부터는 이렇게 올라가, 그래프가. 이러면 서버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게 query를 잘 짜야 되거든요. 이게 DB 관통 테스트 하면서 이런 스트레스를 막 줘가지고 이게 부하가 걸리냐 안 걸리냐, 얼마에까지, 그러니까는 아까 얘기했을 때 300명까지 우리 동시 접속자가 300명이다 라고 했을 때는 300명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어야 돼요. 근데 이건 최악의 상황으로 테스트하는 거예요. 똑같은 페이지 그거 갖다가 300명이 계속 조회를 하는 거야. 조회도 하고 CRUD 다 하는 거야. 그냥 insert, update, delete 다 하는 거야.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접속해서 이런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럴 때 이거 하나 되면은 보통 이거 테스트할 때 업무가 멈춘 보통 한 10시 막 이때 테스트해요. 10시 이후에 이때 테스트하는데 하나 문제가 나면은 이제는 다들 막 그 원인을 찾아가지고 막 한다고 막 아무것도 못해요, 진짜. 그리고 이거 수정하는 사이에 다음 테스트가 넘어가죠. 그럼 또 다음 모듈에서 대기자들이, 개발자들이 대기하면서 또 그거 보고 있단 말이야. 보고 있는데 또 문제가 돼. 그럼 또 그거 다 매달려. 그러면은 이제 앞에 팀이 다음 또 그 수정을 하고 나서 또 그거 테스트하죠. 이렇게 하다 보면 한 번에 동시에 여러 개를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12시 넘어가고 뭐 이러면 또 잠도 못 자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새벽 한 2시 돼. 이제 다 했잖아. 그러면 또 술 한잔 하죠, 또. <laughs> 그러고 또 퇴근해. 다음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또 출근하죠. 그러면서 또 비몽, 사몽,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물론 중간에 지금 최악의 상황을 얘기를 한 거예요. 다 캐치가 될 거예요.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크게 없는데 진짜 복잡한 것만 그런 테스트 문제가 있는 거죠. 나중에 이런 관통 테스트를 하기 전에 그 전에 각 모듈 단위로 테스트를 다 합니다. 하고 난 다음에 그런 전체적으로 최종 테스트를 또 할 때 이런 문제가 있는 거니까 그때 사실 크게 많은 문제가 일어나진 않아요. 그때 문제가 나면은 진짜 큰 문제죠. 나중에 완료 보고할 때 힘들어지니까. 그래서 한 번 더 기회가 있어요. 보통 한 번 더 줘요. 그때까지 다 수정해서 와가지고 그때는 문제가 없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게 문제가 있는 거지, 신입사원들한테 이거 외에 큰 뭐 부담되는 일 그런 걸 주진 않아요. 지금 제가 얘기한 것도 사실 신입사원들이 할 수 있는 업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업무를 주진 않고 가끔 공부해라 라는 차원에서 이런 업무를 주는데 그런 데드라인까지 할 수 없는 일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거. 혼자 어떻게 해서 해보겠다는 거. 그거 좋은데 일정이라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전에 꼭 미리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게 복장 터지는 거거든. 너의 욕심, 의지, 전투력 알겠다 이거야. 할 수 없잖아. 근데 미리미리 얘기해서 일정에 맞출 수 있도록 같이 좀 소통도 좀 하고 이랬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 그 DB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DB 인덱스 column 변경해서 인덱스를 안 타게 하지 말아라. 그리고 그렇게 그러다 보면 lock 걸리는 거죠. lock 걸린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lock이 안 걸리게 이거 잘 해라. 그러니까 commit이나 이런 rollback 이런 것도 잘 하고. 네, 물론 기본적으로 뭐 rollback transaction 처리는 잘 되는 거니까 그건 따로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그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이런 문제가 속 터졌던 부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서 네, 제가 그냥 제 생각에 이런 경우가 있을 거다라고 해서 얘기를 한 거고, 실제 이런 일은 신입 개발자들한테 업무를 안 준다라는 거. 네, 굳이 얘기를 한 거니까 이런 부분을 염두에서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